반려동물 장난감 중에서도 특별한 재미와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딩동펫 캐롯 로프 실타래 육 종 세트는 강아지의 본능을 자극하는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 물고 당기고 흔드는 놀이를 통해 반려견의 스트레스 해소와 치아 건강관리까지 도와줍니다. 특히 여섯 가지 각기 다른 모양의 장난감은 강아지의 취향을 정확히 파악해 한 세트로도 지루할 틈 없이 즐길 수 있어요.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 덕분에 실내외 어디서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가격도 합리적이라 여러 개를 구비해 놀이 빈도를 높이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강아지가 장난감을 받고 난리 날 정도로 좋아하며 치석 예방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고 칭찬합니다. 내구성은 다소 아쉽지만 강아지가 신나게 놀 수 있는 신상 장난감으로서 만족도가 매우 높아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